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좀 색다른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 주제는 과연 스포츠 팬들은 돈과 시간을 얼마만큼 투자하는가 라는 주제고요. 저는 이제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축구적으로 풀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사 년간 이 취미를 즐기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한 것 같은데 그걸 따로 계산해보지는 않았습니다. 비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카드를 이용하다 보니까 나가는 대로 나가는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이 컨텐츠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정확하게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뭐 다른 스포츠 팬들도 보실 것 같은데 저희 팀을 조금 설명하면은 K리그 투에 소속된 경남에프씨라는 팀을 좋아하고 K리그 투는 지금 수도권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밑에 팀이라고 하면은 이제 전남과 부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비교적 가까운 원정거리라서 괜찮은데 그 두 팀을 제외하고는 기본 원정거리가 세 시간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돈도 많이 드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동안 축구를 보러 가는데 드는 비용을 조금 측정을 해볼 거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천안입니다. 천안에서 천안과 안산과의 경기가 있는데 올 시즌에 제가 뭐 천안 원정을 못 가게 됐고 또 안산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용보이가 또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보러 갈 생각입니다. 아, 물론 이제 용보이는 이제 현장 팀에 있기 때문에 응원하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따로 뭐 연락은 하지 않았고요. 눈 마주치면 인사를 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 분이고 기차 시간은 열두 시 오십사 분인데 이제 슬 준비해서 한번 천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중앙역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보통 원정을 갈 때는 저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합니다. 간혹 이제 주변에 운전해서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보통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렇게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자차를 이용하게 되면은 돈도 돈이지만 이제 피로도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자차가 조금 편할 수는 있겠지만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올라가거나 내려올 때 이제 뭐 자고 뭐 마음 편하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원래 제가 내일 인천에 가려고 했었거든요. 저희 경기가 내일 인천에 있기 때문에 토요일날 인천에 올라가서 놀고 일요일날 응원하고 내려올 코스를 짰었습니다. 그렇게 됐으면은 또 이제 일박 이일 비용 플러스 기타 먹거리 비용 조금 더 비용이 들었을 건데 오늘은 이제 당일치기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차를 끌고 왔는데 만차여가지고 빠르게 주차를 할 곳을 찾아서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네요.
와, 씨, 조졌습니다. 와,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진짜 한 십 분 정도 돌다가 겨우 찾아가지고 주차를 했는데 기차 시간이 한 십 분 남았거든요. 아, 이제는 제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아씨, 빨리 나올걸. 다행히 세이브 할 것 같고 하마터면은 이 컨텐츠 저 개인 소장이 될 뻔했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기차 타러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제가 타는 기차는 열두 시 오십사 분이고 아슬하게 도착해서 천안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 호차, 십일 호차. 두 시간 만에 천안 아산역에 도착을 했고요. 기차 타고 오니까 차 타고 왔을 때보다는 한 시간 더 빨리 온 것 같고요. 확실히 현질의 맛은 달달한 것 같습니다. 천안 아산역은 처음인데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니까 월드 투어라고 해서 약간 외국인들도 많이 오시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신기하고, 어쨌든 저는 이제 종합운동장까지 시내버스 이용할 겁니다. 시내버스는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지리를 잘 모르니까 당연히 천안 종합운동장이라고 하면은 천안역에서 가까울 줄 알았거든요. 여기 천안역이랑 천안 아산역이 있는데 천안 아산역에서 더 가까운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 버스를 타러 가기 위해서 정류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에 큰 건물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진주에 온 느낌이 좀 들고, 역은 조금 이제 올드한 느낌이 듭니다. 정류장 이름은 패션 일 광장이라고 되어 있고, 일곱 개 정류장 이동해서 가면은 도착이다. 한 십 분밖에 안 걸린다. 아주 가깝다.
버스가 잠시 후 감사합니다.
저는 천안 종합운동장 정류소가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시청에서 내리면은 여기가 운동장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내리면 될 것 같고요. 십 분 걸렸고, 제가 카드 태그할 때 보니까 천안은 이제 시내버스 요금이 천오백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출근할 때 대중교통 이용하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은 천육백오십 원? 창원과 천안의 버스 요금은 백오십 원 정도의 차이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밥을 먹으러 갈 거고요. 원래는 이제 종합운동장 감자탕이라고 되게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하던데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근처에 이제 또 맛집을 검색하니까 콩국수 집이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맛있다고 좀 소문이 난 집이더라고요. 콩국수를 좋아하지 않지만은 맛있는 집 가서 또 먹는 것도 여행의 일부고, 그 다음에 백할량 형님께서 콩국수를 좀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먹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브레이크 타임 걸린 게 괜찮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제가 여행을 좋아하는데 주말에 거의 축구를 보러 가다 보니까 여행할 시간이 없거든요. 시즌 끝나면은 여행 영상도 많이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가을을 좋아하는데, 왜냐면은 뭐 시원하니까 축구 보기에도 좋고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들이 너무 아쉽다. 좀 아쉬운데 그래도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살짝 젬병이어가지고 계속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밥 못 먹겠는데요. 순대국밥집도 있고 갈비탕집도 있고 그 다음 찌개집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오늘 콩국수로 초이스해서 야무딱지게 먹고 오겠습니다. 더 진한 콩국수 저 집인 같은데 빨리 가서 먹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조금 더워요. 아까 초반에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그 여파가 아직까지 있는데 뭐 콩국수 시원하게 한 그릇 먹으면은 좋지 않을까. 뭐 식사가 될까요? 콩국수가 제일 맛있겠죠? 네, 콩국수 하나 주세요. 아, 여기 앉겠습니다. 창원에서 와가지고 네, 소문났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진한 콩국수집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먹고 나오니까 쌀쌀하네요. 그만큼 이제 시원했다는 얘기죠. 보신 것처럼 콩국수는 되게 심플한데 간은 또 적당히 배어 있었고 김치도 좀 시원해서 되게 맛있었다. 가게가 이제 막 오픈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오픈 주방에 실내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었어요. 입구에는 그 웨이팅 기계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 미슐랭 점수는요, 다섯 그릇에 다섯 그릇을 주겠습니다. 거의 일 년 육 개월 만에 옵니다. 종합운동장 치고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요즘에 이제 날씨가 일교차가 심하다 보니까 좀 추워서 이제 마스크를 좀 꼈고요. 저는 오늘 원정석에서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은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모바일로 이제 했고요. 성인은 이제 만 원이더라고요. 현장에서 구매하면은 만 원, 모바일로 하면 구천 원인데 결국에는 수수료가 붙어서 만 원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모바일로 했습니다.
저는 이제 경기 끝나기 전에 나왔습니다. 이제 기차가 여섯 시 사십오 분 기차라서 미리 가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양팀 선수들이 모두 열심히 하고는 있으나 제삼자 입장에서는 좀 너무 평범한 경기력이고, 다만 이제 제가 안산 서포터즈 분들 응원하는 거 보니까 정말 열정적이고 악기도 되게 잘 치시더라고요. 영보이 유튜브를 통해서 응원가를 뭐 들어만 봤지 이제 현장에서 못 들어봤는데 흥이 났던 것 같습니다. 서포터도 좀 가족끼리 재밌게 좀 클린하게 잘 하는 것 같고, 뭐 반대편의 천안 서포터즈 역시 큰 목소리로 본인들의 팀 선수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큰 목소리로 했던 것 같습니다. 날이 좀 많이 짧아져서 어두워졌는데 저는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어, 돈은 조금 들더라도 택시가 금방 갈 것 같기도 하고, 또 버스 타러 가는 그 정류장도 좀 걸어서 한 십몇 분 이렇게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택시를 타고 이제 다시 천안 아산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여섯 시 이십오 분이고요. 확실히 당일치기 하니까 좀 많이 피곤하네요. 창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구 분이고요. 제가 열두 시 이십 분쯤 출발해서 뭐 대략 아홉 시간 만에 도착을 합니다. 경남에프씨를 응원하는 이제 저희 축구 팬들은 이 정도면 좀 빨리 온 편이에요. 저희 입장에서는 수도권까지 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빨리 돌아왔다. 다만 구십 분이라는 그 경기를 보고 팀을 응원하기 위해 그 많은 시간들을 또 할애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좀 많이 피곤한데 빨리 가서 좀 씻고 마무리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비용을 정리해봤는데 크게 세 가지 항목이 있죠. 교통비, 식비, 티켓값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교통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차로 이용했기 때문에 케이티엑스 티켓값 두 장, 천안에서 시내버스, 그 다음에 또 택시 이렇게 해서 총 팔만 이천팔백 원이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먹었던 콩국수 이게 만 천 원이고 티켓값은 만 원에서 총 십만 삼천팔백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별개로 자동차로 가면 얼마가 나올까? 이거는 이제 네이버의 추천길 기준으로 했을 때 통행료 만 삼천 원, 주유비는 사만 오천 원, 왕복하면은 대략적으로 십일만 육천 원이 나온다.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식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비용은 많이 나오겠죠. 사실
본인 고향 홈에서 본다고 하면은 부담스럽지 않은 취미인데 원정을 가게 되면은 부담이 될 수 있는 비용이라고도 생각이 들죠. 다만 이게 좀 상황이 다른 게 평균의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그냥 지방 팬분들이 이렇게 시간과 또 돈을 투자해서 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삼 년 정도 거의 뭐 매주 이렇게 수도권이든 저희 홈이든 경기를 다 갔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삼, 사십만 원 선에서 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 비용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저희 경남에프씨 팬들 한정, 바로 시즌권입니다. 이게 시즌권이 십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 혜택 중에 제일 큰 게 원정 버스 왕복 비용 무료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십만 삼천팔백 원에서 교통비 팔만 이천팔백 원 빼면은 이만 천 원이 들었을 거다. 그래서 경남에프씨 팬들은 시즌권을 사는 게 완전 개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결론은 뭐냐, 축구라는 취미가 본인이 응원하는 팀에 따라서 라이트한 취미가 될 수 있고 뭐 약간의 헤비한 취미가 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서포터즈다 보니까 돈을 겁나 많이 벌어야 된다 라는 게 이 영상의 요약입니다.